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 일 예정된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함양군수 선거와 관련하여 최신 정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초 기준에 따른 출마 예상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주요 출마 선언 및 예상자 김한곤 국민의힘 전 함양미래발전연구포럼 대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 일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철우 전 함양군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출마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김재웅 도의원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무소속 출마를 도전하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진병영 현 함양군수 재선 도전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출마 예상 후보군 가다나순. 지역 언론 등에 따르면 아래 인사들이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재웅 경남도의원, 김한곤 함양미래발전연구포럼 대표, 노홍식 서필상 송경열 이영철 이철우 전 함양군수 진병영 현 함양군수 한성기. 공식 출마 선언 김한곤, 이철우 등이 일찍이 출마를 공식화하여 선거전이 조기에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함양에는 함양수변공원이라는 공식 명칭의 공원 대신 위천 강가를 따라 조성된 국내 최고의 인공 숲인 상림공원이 가장 유명합니다. 통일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 위천 강변에 둑을 쌓고 나무를 심어 조성한 호알림으로 현재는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대표적인 관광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주요 장소 정보. 주차 약 백이십 대 수용 가능한 상림공원 주차장 무료 이용 가능. 주요 특징 천연기념물 제백오십사 호로 지정된 숲길이며 봄에는 네모필라, 가을에는 꽃무릇 등 계절별 꽃밭이 넓게 조성됩니다. 휠체어와 유모차 대여가 가능하며 무장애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함양의 기타 수변 및 생태공원. 함양 어린이공원 최근 복합 생태문화공간으로 리모델링되어 에코사디 놀이터와 위천 수변경관 개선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함양 상림공원은 주변에 최치원 역사공원과 고운기념관이 인접해 있어 함께 둘러보기 좋습니다. 경남 함양군 일대의 함양강 임천, 위천 및 주변 저수지와 관련된 주요 정보입니다. 함양 지역은 남강수계의 상류로서 위천과 임천이 흐르며 다수의 저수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일. 관내 주요 하천 및 지리. 위천 백운산에서 시작하여 함양군 수동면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칠십 리에 이르는 강으로 구룡저수지 등에서 물이 내려와 형성됩니다. 임천 함양군 휴천면 일대를 흐르는 강으로 함양댐 건설 계획이 논의된 지역 중 하나입니다. 특징 이 지역 하천들은 홍수 예방을 위한 하천 정비 사업 생태하천 조성이 활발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 주요 저수지 및 댐. 대덕저수지 낚시 포인트로 알려져 있으며 재해위험 저수지 정비 사업이 시행된 곳입니다.
구룡저수지 위천 물길의 상류 역할을 합니다. 수생태계 복원. 경상남도는 함양 지역을 포함한 도내 강하천 열세 개의 저수지의 수생태계 위거로난 인근 마을이 표밭이 되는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를 동영상으로 쉽게 제안합니다. 환경 모니터링. 수중 생태 변화를 데이터화하여 기후 위기 및 수질 관리의 수중 생물학, 과학적 근거와 방송국 다큐뉴스 예능이나 유튜브 소재로도 활용합니다. 에듀테인먼트 역사 유적 경주 동궁과 월지 등과 독도 수중 생태 신안 태안 보물선 실시간 영상을 융합한 국내 유일의 체험형 교육 콘텐츠 제공. 에이아이가 설명해주는 디지털 살아 숨쉬는 수중 생태 생물학습 도감. 이 영상을 실시간 학교 수업 시간에 방영 자연스런 학습합니다. 예각 설계 유체 역학적 형상 비행기 조종석 cockpit 형태의 예각 설계 와 날개는 강한 유속에서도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떠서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보완점. 물의 흐름 유선형을 방해하지 않는 형상 설계를 통해 수중 구조물 설치 시 발생하는 와류 현상 및 부유물 걸림을 최소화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칠월 장마철에는 강, 하천의 물흐름을 방해하지 않게 드러내어 그 기간에 정기점검합니다. 수중 수족관을 드러내기 위해서 공기를 불어넣으면 쉽고 편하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도 청구항에 포함시켰습니다. 적조나 고수온 시 물고기를 방류하고 이를 영상으로 증빙하여 보상받는 모델은 사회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보완점 수중 영상을 통해 방류 개체의 수와 상태를 계측하고 이를 블록체인 또는 공인 서버에 저장하여 보상 청구의 근거 자료로 제공하는 방법을 비엠 청구항에 포함시킵니다. 청구항 육 대통령, 국회의원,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단체장, 열일곱 개 광역단체장은 선거를 통해 선출되거나 낙마합니다. 이건 우리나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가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본 특허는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표밭을 가꾸기 위한 물이 있는 수변공원, 강하천 저수지 바다를 가지고 있는 마을의 주민들에게 이십 년 내지 삼십 년에 걸쳐 연차 공모 사업으로 한다고 공약하면 표를 지속적으로 모을 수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모델로 특허 청구권을 신청해 놓았습니다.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에 이미 국민 제안으로 부서별 의견을 포함 단체장 직인이 찍힌 공문을 다 받아놓았습니다. 피씨티 국제 특허 및 글로벌 시장성. 전 세계 강과 호수의 탁도가 높다는 점은 이 발명의 가장 큰 global selling point global selling point입니다. 중국 양자강, 장강, 동남아, 메콩강, 남미, 아마존강 등 탁도가 높은 대형 하천의 생태 관찰용 유럽, 북미 스마트 시티 수질 관리 및 교육용 에듀테인먼트 시설. 물환경 보호용 차별화하여 기존 수족관은 가둬둔 물고기를 보지만 이 시스템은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와 투명한 창 클린 윈도우를 통해 동시에 본다는 본질적인 차별성이 있습니다. 지구 칠십 퍼센트 보이지 않던 세상을 쉽고 편하고 저렴하게 안전하게 사시사철 주야간 대한민국의 기술로 관찰 관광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씨티 국제 특허도 동시에 신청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가진 잠재력과 새로운 관점. 우리나라는 독도 비롯한 섬 호수공원 등 강하천 바다, 시민들은 단순히 바다를 산책하거나 강을 바라보는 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카메라를 물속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오 년 필자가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 제안하여 실현되어 있는 독도 수중생태 위성 생중계 시스템의 첨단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독도 수중 생태와 대한민국 강, 하천 호수바다, 섬들의 수중 생태를 관찰 관광할 때입니다. 호수나 강변에 조성되어 산책, 휴식, 생태 체험을 제공합니다. 도심형 인공호수. 국내 최대 규모의 인공호수로 상징하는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시민들의 휴식 및 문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산책로 및 자전거 도로 특징물을 끌어와 조성되었으며 야경 명소로 유명합니다. 이외 수변공원 등이 있습니다. 위 장소 수중수족관을 넣고 사케이 고화질 피싱캠으로 물고기를 유인하여 생생한 수중 생태를 송출하면 세계적인 수중생태 관광지가 됩니다. 강 하천 호수 수변공원을 십 년에 걸쳐서 시군구 공모전 형식으로 수중생태 관찰, 관광 사업한다면 물이 있는 지역 전부가 표밭이 됩니다. 특허 기술인 친환경 탈부착 튜브 수족관을 설치하여 하천과 호수 바닷물이 호수 아무리 탁하더라도 맑은 지하수와 수중 친환경 탈부착 수족관으로 시야를 확보해 사계절 내내 선명한 영상을 송출할 수 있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시내 주요 지점의 대형 전광판이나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 이십사 시간 실시간 중계하여 도심 전광판과 같은 도시 브랜딩 효과를 창출합니다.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우리 시에 살아있는 물속을 감상하게 하여 글로벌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교과서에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교육하고 있는 대안으로 우리는 브이알 에이알 기술과 챗 지피티 제미나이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하여 학생들의 수중생태 현장학습 교육 콘텐츠로 활용하면 교육적 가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대 효과 경제와 환경에 선순환 청년 일자리 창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 실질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경제적 가치 전 세계 유일의 관광지로 자리매김하여 관광객 유치, 전광판 광고 수익, 유료 앱 콘텐츠 판매를 통한 새로운 세수 확보, 시스템 관리 및 운영을 위한 지역 청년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가치 수질 등급을 비오디, 씨오디 같은 화학적 수치가 아닌 시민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수중 생물 지표를 보게 함으로써 전 국민의 환경보호 의식을 획기적으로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중 생태를 시민들에게 직접 보여줘 살면서 환경오염을 시키면 물이 오염되고 그물을 먹고 사는 인간들도 피해를 입는다는 것을 체험시키려고 합니다. 물론 전문가를 투입해 국민들이 보아도 문제없는 장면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필자는 독도 이미 만들어진 위성 영상 송출장치로 수중생태 관찰 교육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유권자들의 호응을 기대합니다. 후보 차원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에이아이 스마트 도시개발 공약으로 걸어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본 영상은 후보님들이 이해하기 쉽게 동영상으로 만들었으며 벌써 공약을 걸겠다는 지자체와 오 분 자유 발언하실 의원님들이 나섰습니다. 첨부된 참고 자료와 함께 보시고 공감하시면 저를 불러 시연질의 응답 시간 가지겠습니다. 아무 말씀이 없으시면 다른 경쟁 후보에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미 발명된 피싱캠과 수중수족관이 시장 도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피싱캠 수중수족관 발명가 스타트업 김무중 드림 공일공 삼오공구 구팔팔공.